오늘 그 오디션 보러 한 명 올 거야.
뭐야?
그 이사가 요번에 여자 솔로 저기 좀 한번 만들어 보려고.
아니 저부터 솔로 내기로 하지 않았어요?
솔로. 너는 새끼야 에버랜드에서 네가 왜 거기서 노래 부르고 있냐?
어, 그 요즘 핫하니까
너 뭐 뭐 바람잡이야? 타전 MC냐 가수냐? 너 그거 정해.
돈을 벌어야 되잖아 진짜 제가
스타 제조기.
왜?
좁아 좁아.
일로 와.
이번에 꼭 합격할 거야. 할 수 있어.
올 때 됐어. 어.
안녕하세요. 오디션 3차까지 붙게 된 박혜원이라고 합니다.
이- 이쪽에 앉아요.
네.
날씨 많이 춥죠?
네, 많이 좋습니다.
예. 어, 또 따뜻하게 또 롱패딩 입고.
뭐 노래는 뭐 잘해요?
그래 뭐 들어봐야지 뭐 하여튼간 음이 하나만 나가도 탈락이야. 그건 알아둬야 돼. 일단 뭐 오디션 보기 전에 인적사항을 좀 알아보자고. 이름이 박혜원.
네, 맞습니다.
뭐 또 영어로 뭐 이름이 있더라?
아, 해외 진출을 제가 또 이제 큰 꿈을 가지게 됐는데 해외 진출을 위해서 영어 이름을 하나 흰이라고 합니다.
어. 흰? 흰.
흰?
흰?
박혜원 HYNN? Full name이 박혜원 흰이니?
흰 박혜원이라고 해주시면 발음이 또 편할 것 같아요.
어, 흰 박혜원.
네.
이름도 좀 바꿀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.
흰보다는 힝.
네.
힝이 힝.
흰 괜찮네, 흰.
힝. 힝 괜찮아.
박혜원 흰?
그렇지. 힝.
박혜원 흰?
흰?
흰.
어, 힝. 힝.
흰.
응.
어, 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혜원 흰입니다.
끝에 힝 이렇게 웃어주세요.
어, 야.
흰 이렇게.
흰 이렇게.
힝 웃어주세요. 어.
흰. 안녕하세요. 박혜원 흰입니다.
음, 그렇지, 괜찮네.
어.
어, 훨씬 낫네요. 훨씬.
기억이 나잖아.
어, 좋아요.
어.
어,
음.
커피 타오라고?
그게 먹고 싶어가지고.
니가 가. 니가 매니저잖아.
네가 가야지, 뭐 매니저가 시키는데, 이 새끼야.
제가 가요?
네가 뭔데? 야, 저번에도 얘기했잖아. 얘가 돈 더 번다니까? 얘 달에 70 나가, 너 50 나가고. 그럼 누가 가야겠니?
아휴.
맥시 뭐 아이스 뭐 어떤 거 드시? 커피 드시.
저, 저 괜찮습니다.
야, 야, 카메라 가리지 말고 앉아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이 새끼는.
아유.
넌 유튜브를 1년 넘게 하면서 카메라가 어딘지도 모르니?
카메라가 있었어요?
그럼 뭐 이거 지금 뭐 촬영하지 지금 뭐해? 저기 있잖아, 임마.
아 저기 있네. 아 저기 있었구나.
그래.
아, 제 고민 있어요. 아니 이제 그러면 우리 뽑히면 식구 되는 거잖아요. 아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복사기랑 스캐너 이런 거 좀 다룰 줄.
어.
아, 할 줄 압니다.
아,
그리고 뭐 일단은 그냥 경력상 보니까 싱글 1집 냈었지?
네.
LETMEOUT.
네, 맞습니다.
음, LETMEOUT.
네, 한 소절.
어, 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?
LETMEOUT 아직 네 곁에 살아. LETMEOUT 네가 너무 그리워.
어, 어, 조금 찌끄리는구나.
아, 살짝, 네.
어, 너 동네에서 약간 좀 찌끄렸네.
네, 네.
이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어.
아, 아닙니다.
우린 또 그런 게 있어. 적당히 잘해야지. 또 너무 잘하면 우리가 좀 부담스러워하거든.
아, 아.
음, 근데 너무 잘한다. 그리고 히든싱어.
네!
어, 에일리 우리 나갔었잖아. 여기 경력상 썼지.
맞습니다.
음, 그것 저 봤는데 나오셨어요?
네, 근데 저 1라운드에 떨어져서 네, 잘 기억이 안 나실
아, 화장실 갔다 올게요.
음.
제가 그렇다면 에일리 선배님의 노래를 한 소절 또.
어, 좀 해봐요. 저 뭐 몰라가지고 제가 음.
어, 아니 뭐 우리가 부탁한 건 아니니까.
Going higher 날 막을 수는 없어 내가 가는 이 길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어 Going higher 내가 바라던 순간 눈부시게 빛나는 또 다른 나를 보게 될 거야.
와우.
야, 너가 약간 그 개구리 창법이구나.
아,
아,
어, 깨걸 깨걸 거리는 그 개구리 창법.
아, 그 마지막에 저 순강 할 때, 아, 그게 너무 좋네.
어.
아,
넌 뭐 들으러 왔니?
아, 아, 아니다.
그리고 너 알아보니까는 제가 옷을 못 입어요. 뭐 이런 게 써 있더라고.
제가 볼 적에 저번에 저 행사 때 입었던 것 좀,
너 저기 가평휴게소에서 바람 잡을 때 입었던 의상 있지? 그것 좀 저기 꺼내봐라.
아, 그거. 자,
음.
와우.
요건데 요것만 입어도 일단 시선이 집중될 거야.
아,
어 이게 그때 그 누가 입었었지 이게?
이승철이요.
어 조금 경력이 덜 된 사람을 얘기해. 좀 부담스럽다 야.
아, 아, 이렇게, 됐어.
어, 어 그거지.
아, 그래.
아,
딱 나오네. 어때? 너도 막 뭔가 너 오리
어.
자신감이 막 갑자기 또
생기지?
야, 좋다.
어 박수 한번 주자.
어, 좋다. 아, 그래.
어 이거야.
됐네, 이제.
녹색 어머니 느낌 나잖아.
어.
그래 뭐 일단 저기 준비한 노래 해봐봐. 합격인지 아닌지 우리 그냥 냉정하게 얘기할게 솔직하게.
제목은 차가워진 이 바람엔 우리가 써 있어.
바람에 우리가 써 있다.
네.
어 바람에 우리가 써 있다. 누가 지은 거니? 그 제목 그 노래 제목을 누가 지은 거야? 괜찮아. 마음껏 웃어 괜찮아.
바로 이게 써지나, 이게? 뭐야, 이게?
써봐야 될 것 같아요.
야 일단 저기 뭐 한번 찌끄려봐.
네.
음. 뭐 카운터 줘야 되니?
일단 전 뒤돌아보겠습니다.
약간 보이스 코리아 감성이어서 마음에 들면 돌아보거든.
아, 죄송합니다.
자, 셋, 넷. 어, 감정이 감정이 격해졌네 벌써.
준비됐습니다.
어 됐어?
아,
어 그래 그래. 자 가보자. 많이 힘들구나.
날 바라보던 그 눈에 잘했는데 날 안아주던 그 맘에 살았는데 우리가 왜 우리가 어떻게 왜 헤어지니 No way 너의 고백 둘만의 작은 약속 먼지처럼 찬바람에 흩어져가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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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일단은 가사 중에 노르웨이가 있더라.
아 No way
노르웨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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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르웨이가 연어가 맛있어. 그거 저기 뭐 길거리에서 이 찌끄러 다니는 거 그걸로 좀 뭐 저기 유명해진 거 있지.
네.
피덩꽃인가.
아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바보처럼 기다릴 바보처럼 빈자리 붙잡는 너 No, no.
한번 찌끄려 봐.
차라리 다 끝났다고 말해줘 이기적인 그 침묵이 또 남아 oh, 바보처럼 미련한 내가 미워
울어. 울어. 오케이.
와.
야.
와.
와. 아, 대표님.
야.
대표님.
아, 어, 그, 어, 네네.
야, 나 안경 사라.
우리 저기 마음이야.
어, 어, 네.
어.
아, 이게 그거구나, 이게.
이것이 그 말로만 듣던 법카인가요?
어, 갱카니 복하니?
벅, 벅합니다.
복하야? 어, 복하야.
예.
니, 니 거 복하니?
제 거요.
아, 좀, 어. 그래, 야.
이 뭐, 진행이 잘 안 될 정도로 <laughs> 너무 잘하시는데?
음, 너 너무 잘한다, 야.
컨셉이 어그러질 정도로 너무 잘하시는데요?
어.
아니, 뭐, 컨셉이고 뭐고, 나발이고.
어, 그러니까.
야, 다시 따야 될 것 같은데. 그러다 다음 순서가 형이야.
그러니까지. 그러네.
어.
아야, 잠깐만. 너무.
야, 이거 어떡하니?
와.
야.
와.
엄청나네.
잘한다, 진짜.
아무튼 뭐 저기 북이야 준비한 거 꺼내봐라.
준비한 게 있죠.
어, 어, 어.
어머!
여기 드려.
뭐야, 이거?
아, 예.
이 오늘부터 계약이야.
잘 부탁드립니다. 네.
어 축하해.
진짜요?
어.
아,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
얘, 얘는 어떡하죠?
아 그래 너 얘기해줘야 되는구나. 너는 오늘 내가 저기 안성휴게소에 맥반 오징어 있잖아. 그 자리 빼놨어. 글로 가면 돼. 그동안 고생 많았다.
백반석 오징어요?
그래 그래. 너는 오늘부터 계약 파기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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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계약하는 걸로 알고 있을게.
네.
웬만하면 이게 빨리 줘. 오늘 안 잘 거니까.
네, 열심히 할게요.
네,
네.
어 어.
알겠습니다.
우리가 열심히 할게. 진짜 좀 부탁 좀 하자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야 너 차 빼 가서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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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좀 빼줘.
어 어.
꼭 연락 주세요.
어, 꼭 좀 줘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어. 어.
동네 놈들.
네, 안녕하세요. 가수 HYNN 박혜원입니다.
야!
야, 어.
아, 오늘 또 젊은 꼰대 나와주셨는데 어떠셨어요?
아, 너무 재밌었어요.
아, 저희가 사실 약간 이게 막 좀 이렇게 가져 놀아야
그렇지.
그치, 어.
되는데 아, 너무 잘하셔가지고
어, 어, 못하겠다.
아, 아닙니다.
아니, 노래를 너무 잘하시니까 이 뭐 빈틈이 없어.
감사합니다.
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어.
어, 할 수 없어.
야, 빈틈이 없네. 아무튼 뭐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와.
아,
아유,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.
네네. 우리 또 구독자분한테 하- 한번 인사 한번 남겨주시죠.
동네놈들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
구독자분들.
네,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찍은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, 아.
아,
아.
요번에 또 미니 앨범도 나왔잖아요. 아까 우리가 막 계속 얘기했었던 이제, 예.
네. 좀 길어요. 차가워진 이 바람엔 우리가 써있어.
예.
어,
부제 배드 러브까지.
네.
어,
그래서 이제 팬분들께서는 이제 너무 기니까 차 있어라고 줄여주신
배드 러브. 네. 아, 차 있어.
아,
차 있어.
네, 네, 차 있어.
있어.
어, 차 빼러 갈까요, 제가?
네.
그러자.
차 빼, 아, 자, 자.
어.
<laughs> 미안해요.
어, 편집점이 딱 좋다요.
네.
아, 그럼, 그럼, 그럼.
어, 아무튼 뭐 우리 박혜원님의 곡들 더욱더 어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박혜원님 대박나러 가볼까? 좋아, 좋아, 좋아!
좋아, 좋아, 좋아.
대박나세요! 아하.
감사합니다.
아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경 이자 주시고요.
네.
조끼도 주셔야 되고요.
네, 네.
야, 이것도 다음에 쓰면 되지 않나?
아,
어, 어,
어, 저 조끼 좀 주세요.
너무 선물로
또 다음에 쓰면 될
네.
드려.
것 같은데? 어, 네.